실전 checkup 일지, 시간, no checkup, 울음 강도, 기타. 예, 요런 거 시간 그냥 체크해 보시면 어머님들께서 깜짝 놀라실 게 아이가 울 때 그걸 왜 울리냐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울리는 게 아니라 그때 우리는 그 울음을 분석을 했고 그때 우리가 취할 베스트 액션이 바로 그냥 누워서 잠드는 걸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잠깐 그렇게 둬보는 기회를 주는 것. 그게 베스트 우리의 액션이다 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지 울리는 게 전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마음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할 때는 뭐 30초 혹은 1분부터 카운팅을 시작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 아이의 울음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정말 기가 막히게도 1분만 기회를 줬는데도 아이의 울음이 흥얼거리는 울음으로 변한다거나 힝힝거리는 그런 약간 낑낑대는 울음으로 변하시는 걸 들을 수도 있고요. 제가 똑게 1탄에도 적었지만요. 아이마다 그 아이의 곡조가 있어요. 이것도 전문서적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이게 제가 지금 종류를 강도랑 해서 무음, 옹알이, 우어, 흑흑, 찡찡대는 울음, 칭얼대는 울음, 눈물 없는 마른 울음, 이걸 이제 제가 해석한 의미를 적어놨어요. 이거 사실 이제 저희 정말 카페 2014년도에 만들어서 그때부터 똑게육아 운영을 했었는데 로리마미 로미님이라는 로미님이 이거를 정말 잘 아들한테 적용을 했던 그런 글이 생각이 나요. 이렇게 엑셀에다가 이 강도 0부터 5까지를 그 5가 뭐 몇 분 지속됐고 3이 몇 분 지속됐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놓은 게 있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카페 들어오셔서 검색하면 예전에 14년도에 <laughs> 로미님께서 적으신 게 아마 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옹알이 있죠. 우어, 흑 이렇게 우는 거는 스스로 진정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때 개입하시면은 오히려 애를 깨우는 거예요. 사실 정말 이거는 전문 서적에도 정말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실수를 범하시면 안 돼요. 애가 지금 스스로 자려고 하는데 가가지고 안아주면은요, 잠드는 애 깨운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안아줘서 뭐 하실 건데요? 그러니까 애가 지금 잠드는 울음이잖아요. 울음의 원인을 왜 울지를 생각해 보자고 했잖아요. 근데 애가 낑낑대는데 0.1초 만에 휙 달려와가지고 안는다. 그러면 지금 내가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 울음이 지금 안아달라는 울음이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그냥 잠드는 울음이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 잠드는 울음을 초보 엄마 입장에서는 애가 조금만 낑낑대도 정말 마음이 아프고 뭐 잘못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지금 잠드는 그 좋은 찬스를 못 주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당연하게 스스로 잠들 수 있는데도 개입을 해버려가지고 그 능력 자체를 아이에게 선물을 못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근데 저도 제가 그걸 과오를 범했던 사람인지라 너무나 잘 알아요. 저는 진짜 <laughs> 얘기하자면 정말 끝이 없어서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울리냐고요. 울음의 의미만 파악하면은 정말 쉽게 끝날 수 있는 거거든요. 한 번만 더 생각하세요. 지금 왜 울고 있을까? 지금 내가 행하는 행위가 정말 지금 아기가 원하는 행위일까? 그 반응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럼 왜 이렇게 행동하고 있지? 제가 항상 똑게육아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태도가 우리는 셜록 홈즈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훈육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아이를 정말 호기심 가득한 자세로 아이의 하루, 아이가 하는 행동 이런 것들 다 관찰을 해서 셜록 홈즈와 같은 눈으로 <laughs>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왜 울까를 먼저 꼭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 찡찡대는 울음, 하소연하는 듯한 울음, 칭얼대는 울음은 좀 더 기다려 봐줘야 되는 거고요. 이거 한번 보시고 아이마다 정말 그 아이 나름의 곡조가 있어요. 노래가 있다고요. 노래가 있어서 아이가 어떤 아이는 정말 그 노래가 어떤 아이는 한 번에 처음에 막 무슨 그 우리 전기밥솥 증기 분출하듯이 막 우는 깡패 울음을 하다가 사그라들어서 찡찡대다 우는 아이가 있는 반면 그냥 이렇게 조금 울다 갑자기 이렇게 막 또 많이 울다가 이러다가 또 조금 울다가 탁 없어지는, 이게 각자의 곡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엄마가 아빠가, 엄마가라고 하면 어머님들이 살짝 기분 나빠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아버님도 육아를 하시기 때문에 엄마만 하라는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전 부모님이라고 호칭을 할게요. 부모님들께서 아기의 그 울음소리를 들어보고 계신다면 아기의 그 울음의 노래를 잠잘 때, 잠자기 전에 발생한 울음의 노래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딱 들으면 아, 이제 진정 좀 하겠구나. 한 2, 3분 지나면 진정하겠네. 이게 딱 이제 감이 오거든요. 거기까지 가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걸 제대로만 이해를 하면요. 그래서 울음 패턴 분석 차트는 밤잠 눕힌 시간을 적고 잠든 시간을 적고 울음 간격을 적고 울음 강도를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건데 울음 패턴을 분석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하고요.